<clears throat> 지난 수요일에는 은혜를 붙든 사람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지난 시간에 그 은혜를 붙든 사람으로 이렇게 우리가 살펴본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은혜를 붙든 사람 2인 셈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의 이렇게 했지만 오늘은 루터를 보겠습니다. 마르틴 루터. 다음 주에는 존 칼빈, 요한 칼빈에 대해서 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존 웨슬리에 대해서 볼 겁니다. 그럼 <clears throat> 이 네 분이 말씀 은혜하면 가장 이렇게 먼저 떠오르는 그런 종교 교회사 2000년간의 가장 큰 그런 은혜의 영웅들입니다. 그렇게 신앙의 어떤 혁신과 개혁 이런 게 일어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그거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바른 통찰, 그거였다라는 것을 우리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마르틴 루터입니다. 오늘은 아우구스티누스는 <clears throat> 자기가 은혜라는 것, 예수를 믿고 결국 이제 기독교의 핵심이 은혜다 이렇게 이제 말했는데, 은혜 또는 은총, 은총론, 은혜론 이렇게 말했는데, 그 계기가 된 것은 자기 자신의 육신의 정욕이었습니다. 18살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이 아니고 그냥 사람을 만나서 그다지 이제 뭐 이렇게 정숙하고 뭐 이런 사람이 아니라 좀 그냥 이 아구스티누스 자체가 아주 남봉꾼이고 막 엉망이 된 상태에서 그냥 만났어요. 길거리 만난 거죠. 만나가지고 결혼을 해가지고, 결혼 안 하고 동거를 하면서 아들까지 낳는데 아들은 또 일찍 죽었습니다. 일찍 죽고 동거 생활이 한 18년 정도 갔으니까 오랫동안 사는 거죠. 그랬는데 끊임없이 자기 자신의 육신의 욕망에 대해서 고민하고 갈등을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도 이 기독교로 귀의하지 않고 마니교회에 들어가서 마니교회 2인자가 됐다 그랬죠. 이 사람은 굉장히 똑똑하고 아주 이 말도 잘하고 지식도 많고, 그런데 이제 마니교회에 들어가서 마니교회 2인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로 그를 강권적으로 붙드셔서 그 밀라노에서 어린아이들 음성 같은 그런 소리를 들어서 들으라 읽으라 하는 그 소리를 듣고 성경책을 펼쳐서 읽으니까 로마서 13장 13절 14절 그거 아니었습니까?
낮에와 같이 단정히 하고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거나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자신의 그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는 그 모든 육신의 정욕, 그거에 대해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 거기서 벗어나라 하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그를 강권적으로 불러주신 그 은혜와 그리고 그 속에서 자기가 결단하고 움직여야 되는 그 자유의지, 이 두 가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죠. 그래서 그게 지난주에 우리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 은혜를 붙들었다 그랬는데 실제로는 은혜에게 붙들린 바가 된 거지만, 은혜에 붙들린 바, 사실은 하나님이 안 잡아주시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잡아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잡아주셔도 내가 돌아서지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설 때 하나님께 온전히 잡힌다. 바울 사도가 말하기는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바로 그것, 은혜를 붙든 사람은 이라는 말은 은혜에 사로잡힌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죠? 그렇게 우리가 보았습니다. 마르틴 루터도 이제 어거스틴의 영향도 많이 받았습니다. 마르틴 루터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이 구절 하나님의 의, 이 말을 들으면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그 하나님의 의라는 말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되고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가 완전히 달라져서 종교개혁의 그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마르틴 루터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짤막하게 말씀을, 에피소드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그 아버지가 광산이 두 개가 있었다 그러는 거 보니까 광산업을 하는 아버지 아들로 제법 이렇게 좀 가난하지는 않고 부유한 집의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어머니랑 아버지가 굉장히 엄격한 크리스찬이었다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엄격하게 그렇게 신앙 훈련을 받고 이렇게 자랐고, 아버지는 이 아들이 법률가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법률가, 법을 공부하기 위해서 에르푸르트 대학에 이제 입학을 시켰는데, 이 아들은 법률이 별로 관심이 적습니다. 없어가지고 항상 이제 어려서부터 기독교에 대한 교육을 받아서 이 신앙에 고민이 많고 그래서 신학을 공부하고 싶은 거예요. 그랬는데 부모가 이제 법률가가 되라 그러니까 가서 이제 공부를 하죠. 그랬는데 학교 대학에서 나이 이때는 다 어렸었는데 19살 때 문학사가 되었습니다. 문학사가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법률을 공부하기로 했는데 길을 가다가 벼락을 맞았습니다. 이제 제가 소개해드린 그 에피소드에서는 친한 친구가 벼락 맞아 죽었다 그랬는데 자료들이 아주 다양한 그런 것이 나옵니다. 죽었다라고 나오는 데도 있고 그냥 친구 얘기는 없는 것도 있고 어쨌든 벼락이 바로 옆에 떨어진 건 분명한 것 같아요. 벼락이 떨어질 때 이 사람이 죽을까봐 두려워서 너무 무서워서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 기도한 게 아니라 성 안나여 나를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면 내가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성 안나는 그 광산에서 섬기는 성인이에요. 성인. 카톨릭에는 성인이 있잖아요. 그죠? 성인에게 기도를 하고 그랬는데 성 안나여 그러면서 기도를 했는데 <clears throat> 살아났어요. 그죠? 폭풍우가 뭐 있는 중에 하여튼 벼락이 한번 떨어지고 그다음에 괜찮아서 살아나서 자기가 수도원에 들어갔습니다. 아버지는 반대를 하고 그 다음에 막 학비도 끊고 막 이렇게 협박도 하고 막 그렇게 얼렀지만 그 아버지 말에 따르지 않고 수도사에 들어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자기 문제가 너무 절박한 거예요. 이제 하나님을 생각하면 항상 두렵고 그래서 뭐 법률가가 되고 뭐 해가지고 사는 게 이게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문제, 하나님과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수도사가 되어서 열심히 성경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수도사로서 거기서 훈련받으면서 경건의 훈련을 받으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루터가 <clears throat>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라는 구절, 로마서 17절 속에 있는 한 단어가 내 앞길을 가로막았다. 나는 하나님의 의라는 그 단어를 증오했다. 이렇게 자기가 쓴 <clears throat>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면 하나님은 의로우시잖아요. 하나님은 한 점 흠도 없으신 완벽하신 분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러니까 복음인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면 어떻게 되냐 이거죠. 우리는 다 죄인인데 그 한 점 흠도 없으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 죄를 들여다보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 출애굽 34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죠. 하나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했더니 하나님이 너 나 보면 죽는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는데 바위 틈에 숨겨놓고 하나님 손으로 가리시고 하나님 지나가시고 하나님 뒷모습을 봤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그 앞에 출애굽 20장에 보면 하나님이 십계명을 막 이렇게 전해주실 때에 그 울음꽝꽝 하는 우레소리처럼 하나님 음성을 듣고 백성들이 두려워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지 마세요. 그리고는 이 모세에게 당신이 듣고 와서 우리에게 전해주세요. 그랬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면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운 그런 존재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의, 다른 그것도 아니고 다른 거 아니고 하나님 사랑 이러면 괜찮겠는데 하나님의 의라는 거예요. 의. 하나님의 옳으심. 그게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니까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말만 보면 그냥 <clears throat> 두렵고 힘들고 그렇습니다. 루터의 이야기 중에 그런 게 있었죠. 우리 전에 말씀 나눴지만 이 사람이 너무너무 자기 죄를 회개를 많이 해가지고 수도원에서 수도원장이 이제 루터는 금식을 금지한다. 금식 금지령을 내렸어요. 그 정도로 자주 금식을 했다는 겁니다. 건강을 해칠 정도로. 그렇게 하고 이 사람이 로마에 볼 일이 있어서 다녀왔는데 독일 사람 아닙니까? 그죠? 로마까지 옛날에는 그때 뭐 교통편도 좋지 않고 하니까 막 걸어서 가고 막 몇 달씩 걸리고 이러는데 로마에 갔다 오는데 로마에 상타 스칼라 성당이라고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상타 스칼라, 스칼라라는 말은 계단이라는 뜻입니다. 계단이라는 뜻인데 그 성당에는 계단이 있는데 이 계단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재판받을 때 그때 그 계단에 서서 재판을 받았다 하는 그런 계단입니다.
이게 이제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인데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밀라노 칙령으로 이 로마 제국의 이 기독교를 공인을 했지 않습니까? 국교로 만들었고요. 그러고 난 뒤에 이 콘스탄티누스의 어머니 헬레나가 그 예루살렘에 가서 그 빌라도의 법정에 있었던 그 계단을 떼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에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성당을 만든 거예요. 지금도 이제 그 유튜브나 구글에 보시면 상타 스칼라 성당 이렇게 찾으시면 나옵니다. 수많은 순례객들이 지금도 옵니다. 그래 오는데 그 전설에 그 계단을 무릎 꿇고 계속 <clears throat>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올라가면 죄가 용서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루터가 거기 가서 그렇게 했죠. 마음속에 그동안에 있었던 그 두려움이 다 없어지고, 아, 난 구원받았다 확신이 생겼을까요? 안 생긴 거예요. 그 올라갔다 와도 여전히 마음속에 불안이 있고 나는 구원받았나 두렵고, 하나님 생각하면 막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의 의 생각하면 그 완전 무결하신 하나님 앞에 이 죄 많은 내가 어떻게 그 앞에 갈 수 있나. 그러니까 다시 회개하고 금식하고 회개하고 금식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라는 말을 루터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셔서 불의한 죄인을 벌하시는 공의다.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수도원에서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공의는 구원도 아니고 복음도 아니었습니다. 루터가 쓴 기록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납게 날뛰는 양심으로 인해 번민하며 바울이 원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 끈덕지게 바울 사도의 그 구절을 놓고 씨름했다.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이 말, 왜 이 말이 들어갔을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왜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이 말이 나왔을까? 그렇게 고민을 합니다. 고민을 하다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 루터에게 그 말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루터의 그 기록에 된 그 이야기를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자비로 나는 밤낮을 묵상하다가 이 말씀의 배경을 이루는 구절, 즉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에 주목하게 되었다. 거기서 나는 하나님의 의란 의인들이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는 바로 그 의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 순간 나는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 열린 문을 통해 천국으로 들어갔음을 느꼈다.
이 하나님의 의, 이 하나님의 의라는 그 말의 개념에 대해서 눈이 떠진 것입니다. 보통 이 하나님의 의라고 생각할 때는 하나님 의로우시다, 의로운 상태, righteousness, 그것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움을, 하나님의 성품은 의로움이다, 이것만 생각합니다. 상태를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바라보면 우리는 불의하고 하나님 의로우시니까 불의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의는 단순한 벽에 붙어있는 사진이나 그림 같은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의는 살아있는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 앞에 선 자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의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clears throat> 촛불이 있습니다. 촛불. 깜깜한데 촛불. 이 전등도 똑같지만 생각이 좋게 촛불이 있는데 촛불을 켜면 촛불은 밝죠. 그럴 때 이 밝음을 촛불의 빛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근데 그 빛은 그냥 있는 것만 아니라 그 앞에 선 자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습니까? 어둠을 밝히고 사물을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향을 미쳐주는 불빛입니다. 그죠? 불빛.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의로 그냥 박제된 의가 아니고 그 앞에서는 우리에게 영향을 미쳐주는, 그래서 불의한 우리를 의롭다고 하나님의 의로 덮어주셔서 의롭다라고 간주해 주시는 의. 이신칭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칭의. 일컬을 칭자. 그래서 우리는 불의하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라고 일컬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거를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냥 벽에 붙어있는 그림 속에 있는 의가 아니라 우리에게 의를 덧입혀주는 의. 하나님의 의는 불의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불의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시지 않습니까? 사랑. 하나님은 그 죄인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이 의와 사랑이 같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의는 이 사랑으로 그 허물을 덮어주는 의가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십자가라는 걸 통해서 우리를 의롭다게 해주시는 그런 의, 그 루트가 하나님의 의라는 것을 그걸 깨달으니까 하나님의 의가 이제 두렵겠습니까? 안 두렵겠습니까? 이제 안 두렵습니다.
그전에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만 생각났고 그 의 앞에 설 수가 없었는데 그 하나님의 의는 단순히 그렇게 있는 의가 아니라 십자가로 우리를 의롭다고 일컬어 주시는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의, 살아있는 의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의를 생각하면 감격 속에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그 믿음 속에 확신을 가지고 기뻐하게 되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해주는 것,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루터는 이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종교개혁을 하게 되는데 종교개혁을 할 때 오직 은혜로라고 그랬습니다. 오직 은혜로라는 슬로건을 냈습니다. 종교개혁을 하게 되는 그 촉발점이 된 계기가 바로 면죄부 판매입니다. 면죄부 판매인데 이제 하나님의 의가 뭔지 깨달고 알게 된 이 루터의 입장에서는 그 면죄부를 팔아가지고 그 죄를 용서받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돈으로 구원을 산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성경적으로 전혀 안 맞는 거죠. 자기가 가진 어떤 노력이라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받는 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의롭다 해주시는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라고 인정받는 거죠. 그래서 95개조를 이렇게 비텐부르크 그 시 안에 있었던 All Saints Church 그 교회의 대문에다가 이거를 게시를 하는데, 게시를 하면서 한번 얘기해보자. 여기에 대해서 누구든지 토론하자. 그래서 그 토론이 이제 결국 기폭제가 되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사람의 노력이라든지 사람의 어떤 소유라든지 어떤 형식으로든 사람의 의가 아니고 하나님의 의, 우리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믿고 십자가를 의지해서 나가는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의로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것. 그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답이 아니라는 것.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입니다. 루터의 95조 제1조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주님이시며 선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고 하실 때 그는 신자들의 전생애가 참여되어야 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신앙은 타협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루터가 이렇게 95계절 쭉 하면서 첫 번째 한 거예요. 이게 우리 생각을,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 이것을 전적으로 우리 바꿔야 된다. 참된 성경에 나오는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십자가를 의지하는 것으로 전적으로 바꿔야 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엊그저께도 그런, 지난 주일에도 제가 그런 말씀 나눈 것 같은데, 신앙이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가면서 지금은 이런 상태에서 좀 더 수준 높은 어떤 진리를 깨우쳐 나가고 배워나가고 학습해 나가야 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신앙은 연조가 길어져야만 더 깊어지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신앙은 단순한 원리, 그 원리를 우리가 참으로 깨닫고 그게 삶 속에서 얼마만큼 깊이 있게 우리 적용이 되느냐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허드슨 테일러라는 중국에서 활약한 선교사가 있는데 중국에서 이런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하루는 한 중국 사람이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저도 이제 기독교인이 되려고 합니다. 예수를 믿으려고 합니다. 근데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성경을 얼마만큼 알아야 됩니까? 또 몇 년 정도 다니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허드슨 선교사는 한 영혼이 회심한 것이 너무너무 기쁘지만 또 이 사람을 잘 지도해야 되니까 쉽게 이 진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다시. 먼저 제 질문에 답해 주셔야 됩니다. 촛불에 불을 붙이면 어느 정도 지나면 밝아집니까? 몇 년을 기다려야 됩니까? <laughs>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촛불에 불을 피면 얼마나 기다려야 됩니까? 바로 밝아지죠? 불 붙는 순간부터 밝아지죠? 바로 그렇습니다. 구원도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경건의 생활을 훈련받는 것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 믿는 순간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삶을 우리 살아가기 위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을 더 잘 알기 위해서 성경도 배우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촛불이 불을 붙는 순간부터 빛을 발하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 선교사의 설명을 들은 중국인이 기쁨이 가득 차서 돌아갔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그때부터 우리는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촛불처럼. 그리고 촛불이 제대로 빛이 나게 불 붙이기 위해서 시간이 걸려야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불 붙으면 더 이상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 것도 아닌 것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바로 반응을 하고 바로 깨달으면 바로 그것이 우리 삶의 변화가 되는 것이고, 전적으로 일부는 따라가고 일부는 안 따라가고가 아니라 전적으로 따라가는 그런 반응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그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루터가 깨달았던 그 하나님의 의, 십자가의 그 은혜, 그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